여기는 롱키의 캔버스 농부 새벽 모든 친구와 함께하는 순간 모두가 행복해지는 꿈, 꿈, 꿈. 푸른빛 핑크빛 꿈의 공간에 따뜻한 풍경이 펼쳐집니다. 모든 구성이 행복한 마음이 쉬어갈 곳이 생겼어요. 아직은 한 걸음씩 다가가 볼 조심스런 페이지. 바람과 햇살 속 작은 캔버스, 내 그림 속에 머물며 힐링하시길 바라. 자연 내 손끝에서 모두의 마음과 동화돼보리. 롱키 그림 속에서 함께 웃고 편안함과 행복함과 아름다움이 함께하는 행복존. 눈 덮은 겨울에도 힘들다면 쉬어다가 내 그림 속 작은 세계 난로 같은 공간에서 롱키의 그림 속 시원한 한 번의 붓터치가 때로는 고요하게 우리를 인도하고, 롱키의 그림 속 두 번의 붓터치가 편안함과 부드러움에 마음을 쉬어갈 곳. 여기는 롱키의 힐링 스팟. 오늘도 작은 손길 따뜻한 미소가 영원한 혈관 속 공기로 남을. 아직은 한 걸음 한 걸음씩 다가가 볼 조심스런 페이지. 바람과 햇살 속 작은 캔버스, 내 그림 속에 머물며 힐링하시길 바라. 자연 내 손끝에서 모두의 마음과 동화돼보리. 롱키의 그림 속에서 함께 웃고 편안함과 행복함과 아름다운 행복 중. 눈 덮은 겨울에도 힘들다면 쉬어다가 내 그림 속 작은 세계 난로 같은 공간에서 롱키의 그림 속 시원한 한 번의 붓터치가 편안함과 행복함과 아름다움이 함께하는 행복존. 눈 덮은 겨울에도 힘들다면 쉬어다가.
구독해줘, 구독해줘, 구독, 구독.